간식이 또 왔어. 당근하고 단호박하고. 단호박은 엄마가 전자레인지에 익혀서 주고, 일단 빵이랑 당근이랑 먹자. 소주 앉아야지. 앉아. 누구 먼저야? 앉아. 옳지. 아이고 이뻐라. 소주 앉아야 주잖아. 그렇지, 앉아. 기다려야지. 기다려야지. 소주 천천히. 우리 덕구 큰 거. 블루는 계란식빵. 아유, 소세지가 붙었네. 이거는 오, 오구가 소세지를 보고 올라왔어. 아니야, 이거 블루 주자. 블루 많이 먹고 많이 커라. 우리 짱아도 큰 거 줄까? 계란빵. 우리 오구도 큰 거 줘야 되는데. 오순이도 큰 거 다 커. 빵 다 커 오늘은. 응. 소주 무서워. 덕구도 이제 살살 먹는데. 블루 벌써 먹었어 너? 진짜 큰 거였는데 소세지까지 하나 다 줬는데 그걸 다 먹었단 말이야? 우리 짱 아직 다 먹었죠? 블루 너무 맛있어서 막 눈물 나. <laughs> 소주 살살 살살 조금이야 살살. 다 먹었어. 큰 거 다 먹었어. 옳지. 오, 블루야 베이컨이다. 오늘은 선물 당근이 왔어요. 누구 먼저? 옳지. 그 다음. 어이구 이뻐라. 소주 앉아야지. 응, 기다려.
우리 블루 많이 기다렸죠? 옳지, 옳지, 옳지. 짱아야, 가서 네 거 먹어. 특별한 거 없어. 당근 먹는 거야. 다 앉아서 먹잖아. 너 짱아 저기 먹던 거 맞아. 가서 먹어. 없어? 우리 짱아 과일 냄새 맡았나? 짱아 이거 냄새 맡았어? 메론? 메론 먹어, 짱아. 소주가 당근 먹고 짱아는 메론이랑 토마토 먹어. 네가 제일 먹을 날이 짧아. 다른 애들 먹을 날 많아. 응. 됐다. 블루도 메론 하나 먹자. 어제 침 질질 흘렸는데. 우리 오순이 토마토 좋아하는데 오순이 토마토 하나 먹자. 짱아 계란 노른자도 먹고. 오순이 토마토. 소주 당근 다 먹었어? 고기, 보쌈. 응. 다 먹었죠? 이제 없어. 응. 오순이 토마토 국물. 어휴. 옳지. 다 먹었어? 없어 이제. 응. 다 먹었다.